이 치마는 보시는 것처럼 진짜 유니크해요. 그리고 Free 사이즈로 나왔는데 되게 긴 기장이어서 저한테는 좀 발목 위까지 오고요. 그리고 제가 골반이 큰 편인데 여기 고무줄 밴딩이 있긴 한데 솔직히 입을 때 조금 골반에 걸려서 힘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진짜 뭔가 방수천처럼 이렇게 사각사각 거리는 재질이에요. 그리고 천도 되게 얇아서 솔직히 겨울에 입든 추울 것 같고 안에 안감은 없고요. 그리고 여기 허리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뒷밴딩이 있어서 사이즈 제약 없이 입을 수 있는데 그래도 좀 마르신 분들이 입어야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치마는 전체적으로 약간 다른 느낌? 약간 너무 유니크해요. 근데 재질이 나일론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1년을 동안 매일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재질이 약간 엄청 얇은 나일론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름에도 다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너무 얇아가지고 속옷 같은 부분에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주름 같은 부분 너무 이뻐서.
이 주름이 있는 치마라서 조금 멋스럽게 입을 수 있고요. 이렇게 허벅지 쪽에 라인이 잡혀 있어서 A 라인으로 이렇게 퍼져 있습니다. 뒤에도 주름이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허리 라인이 고무줄 처리가 되어 있어요. 앞에는 고무줄 처리가 안 되어 있어서 여기 안에 옷 넣고 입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바스락거리는 시원한 소재예요. 봄, 여름, 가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치마는 제가 키가 150인데 저한테는 길이가 좀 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름이 좀 많은 편입니다. 좀 통통해 보일 수도 있지만 나름 괜찮습니다. 제가 체형이 작아서 그렇지 저보다 크신 분들 입으면 아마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laughs> 제 허리가 60이거든요. 이만큼? 이만큼 들어가.
진짜 예술하는 사람이구나. <laughs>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음,
인사동에 있을 것 같고 언밸런스하면서도 예술적이네.
느, 음, 뭐지?
허리 부분이 이 뒤에 고무줄이거든? 이게 뒤로는 잘 많이 늘어나는데 옆으로는 이렇게 안 늘어나가지고 사실 난 딱 올렸을 때 어?
음, 아, 어,
<laughs> 살짝 걸리?
아, 아, 어,
앞에 그냥 천을 딱 이렇게 입고 뒤에만 이렇게 늘어나. 살짝 그 바람막이? 살짝 그런 소리도 되게 비닐 같고
음,
살짝 물 묻으면 물방울이 아까 쏘시던데 맺히더라고요. 살짝 바스락바삭.
음, <laughs> 잘 늘어나는?
되게 주름이 정말 <laughs> 주름이 잘 잡혀있고 구겨져 있는 상태로 입어도 멋으로 봐줄 것 같은 그런.
음.
이 치마 같은 경우는 길이는 이제 저기 발목 약간 위까지 오는 편이고요. 약간 A라인이 들어가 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기본적으로 편하게 펑퍼짐하게 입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소질이나 재질 같은 거는 커튼 재질이랑 비슷한데 그렇다고 뭐 피부에 닿았을 때 불편하거나 하진 않습니다. 이 치마는 이렇게 프릴이 되게 난잡하게 들어가 있긴 한데 사실 어디가 앞인지 약간 구분이 어렵긴 하거든요. 근데 어느 쪽으로 입어도 크게 상관없을 정도의 그런 핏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으시면 되고 여기 뭐 고무줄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일단 이 치마는 길이가 되게 길고 되게 넉넉해요. 그래서 되게 편하긴 편하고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는 고무줄이 있어서 앞뒤 구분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좀 잡아주긴 하는데 그래도 저한테는 허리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이 치마는 주름이 되게 독특해서 주름이 여기, 여기 이렇게 독특하게 나 있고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는 앞에는 없는데 뒤에는 이렇게 고무줄이 쭉 되어 있어요. 그 재질은 약간 비닐 같은 재질이어서 막 따뜻하진 않아요.